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어, 추석 특집을 하고 왔는데 추석 특집이 아니라 망한 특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캄 너무 안 밝아 보여요. 이 스탠드를 켠 건지 안 켠 건지 제 스탠드가 원래 그러니 좀 양해를 해주세요. 오늘은 제가 초코라떼를 제가 올렸어요, 유튜브에. 그래서 저는 오늘 초코라떼 말고 오늘은 어, 딸기라떼를 해볼 거예요. 일단 준비물은 이런 통과 여러가지 물감들, 물감들 거꾸로 너무 과격한가? <laughs> 여러가지 물감들과 이런 거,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생크림, 생크림, 오, 너무 큰데 는 생크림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목공풀이 필요합니다. 목공풀이 필요하고요. 뭐 이쑤시개, 메모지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생크림을 급 만들어 따끈따끈한 생크림입니다. <laughs> 이해가 안 되는 따끈따끈한 생크림. 일단 얘를 짜주세요. 제가 이거를 짤주용으로 해가지고 좀 뻑뻑해서 오래 걸릴 듯 하네요. 네, 이렇게 짜는 중이에요. 다 짰다는 소리를 못하겠네. 이 밑에 공간이 남잖아요. 이게 당연히 남을 거예요. 이러시면 이제 이쑤시개 아따가 이쑤시개로 여기 벽면을 조금, 아, 원래는 안 칠했는데 칠하시고 여기다가 여기를 짜주세요. 아, 마이 갓. 제가 초코라떼는 미니헤어님을 보고 만들었어요. 어, 미니헤어님 영상에 보시면 초코라떼 만들기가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초코라떼도 만들었고 이제는 딸기라떼, 딸기라떼는 저는 안 보고 그냥 초코라떼랑 비슷하게 생각하면서 만들었기 때문에 제 출자라고 할게요. 전 아무의 영상도 보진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제 출자라 하는데 댓글에 시비 털기 있기 없기 <laughs> 없기 알겠죠? 이렇게 다듬어주세요. 이게 근데 빈 공간이 있어서 마음에 걸리는데 으아 이렇게 섞어주세요. <laughs> 네, 이렇게 다 채워주세요. 공간까지 다 했어요. 이렇게 평평하게 해주시고 마무리, 마무리로 얘를 얘를 탑 쌓듯이 올려주세요. 올려주시고 우리 강아지 밥 주는 소리. <laughs> 점심밥. 아이고야. 저희 가족은 거의 다 늦게 깨는 편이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고야 짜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딸기를 만들 건데요. 딸기를 만들려면 이제 종이 호일이 필요하겠죠? 여기다가 목공풀을 진짜 짜주세요. 음, 그렇게 많이는 필요하지 않아요. 한 이 정도만 해도 될 듯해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그 빨간색이나 무슨 레드색이나 그런 거를 섞어주시면 됩니다. 레드 색깔 섞어주세요. 어, 내가 레드를 한 번도 안 썼다니. 대박이네. 응. 이런 레드 색깔을 여기다가, 저 이거 빨리 끝날 것 같으니까 오늘 영상을 혹시나 끊을 수도 있지만 최대한 안 끊고 해볼게요. 이렇게 <laughs> 완전 피 같다. 징그러워. 뭔가 징그럽네. 이렇게 뭔가 흘러내리듯이 이렇게 표현해주세요. 제가 이거 짤줄을 그 생크림 만들기가 안 올라갔어요. 업로드가 갑자기 중단돼서. 근데 영상은 제가 용량이 적어서 맨날 하고 올리고 바로 삭제 안 해요. 그래서 생크림 만들기 완전 재밌는데, 재밌게 완전 웃기면서 찍었는데 그게 안 올라갔어요. 제가 그래서 이걸 만들어서 지금 하는 거거든요. 짤주하는 사용 방법하고 별깍지 사용 방법도 제가 별깍지를 사용해서 생크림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다 보여드렸는데 안 올라가서 이렇게 알맞게 다 사용해 주시고요. 저는 토핑을 좀 올려볼까요? 토핑을 <clears throat> 올릴 건데 제가 어딨니? 어, 토핑을 네, 저는 코코아 토핑을 올릴게요. 아, 이거 올릴걸. 이거 생크림을, 생크림 그거 있잖아요. 그거를 복제로, 복제본으로 레진으로 한 건데, 아이고. 이걸, 이게 진짜 이쁘거든요. 제가 이거를 친구한테 받았어요. 저도 이틀 있긴 하지만 이렇게 올릴게요. 뭔가 예쁜 듯해요. 하시고 저는 이제 고퀄 토핑들을 올릴게요. 뭔가 귀엽다. 음, 당근 스틱 말고 키위를 올릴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키위. 제일, 제일, 제일은 아니지만. 키위를 딸기 토핑도 올릴 거예요. 왜냐면 딸기 만드는 거니까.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도 올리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딸기를 올려줄게요. 왜냐면 딸기 만들기니까. 딸기 두께는 이 정도고요. 딸기 올릴게요. 딸기가 주인공인데 맨 뒤로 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laughs> 입술도 올릴까요? 아니면 딸기 하나만 더 올릴게요. 이 딸기, 다른 딸기예요. 이 딸기 또 이렇게 올릴게요. 이렇게 올렸고요. 이상으로 딸기 라떼 만들기였습니다. 빠이.